가무한 간밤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
안녕하세요, 앙님 여러분. 세계적으로 유명한 다모앙 뉴스 팟캐스트, 오늘도 영희와 철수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앙님 여러분. 2025년 11월 23일 활기찬 주말 오후, 다모앙 커뮤니티에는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오늘은 특히 우리 사회의 중요한 문제들을 깊이 있게 다루는 게시글부터 일상 속 공감대를 형성하는 이야기, 그리고 미래를 엿보는 기술 소식까지 풍성한 대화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이번 주 다모앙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이슈 중 하나는 바로 사법부의 판결에 대한 앙님들의 날카로운 시선이었습니다. 특히 자유 게시판에 올라온 참는데도 한계가 있는 MBC 클로징 멘트라는 제목의 글은 추천수 324개를 기록하며 많은 앙님들의 공감을 얻었는데요.
이 글은 한 방송사의 클로징 멘트를 인용하며 시작됩니다. 내란 관련자와 주변 인물에 대한 구속영장이 연이어 기각되고 심지어 재판을 업신여기는 태도까지 보이는 상황을 지적했죠. 특히 과거 법원 습격 폭동의 배후 측근들이 이런 행동을 보인다는 내용에 앙님들의 분노가 컸습니다.
글쓴이 앙님은 사법부를 계엄군 밑에 두려 했던 내란 수괴를 법원 스스로 풀어주고 그 재판은 늘어지게 방치하고 이제는 이런 일까지 벌어지는데 저들을 언제까지 내버려둬야 합니까? 라고 강하게 비판하며 시민들은 잊은 게 아니라 참고 있는 겁니다. 너무 격하게 공감이 가서 퍼왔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민주당은 내란 특별재판부 하루빨리 설치해 주십시오. 입법으로 충분히 가능하지 않습니까? 라며 해결을 촉구했고요.
정말 그래서 앙님들의 답답함과 분노가 느껴집니다. 댓글도 뜨거웠는데요. 한 앙님은 우리나라 그렇게 힘없는 나라 아닙니다. 답답하다고 해도 말씀하신 거는 역설적으로 우리나라가 외세의 힘을 빌리지 않으면 안 되는 약한 나라임을 스스로 증명하는 꼴이라며 국제기구 개입에 신중한 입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반대로 다른 앙님은 내부에서 힘들다면 초국제적 협력도 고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유엔에 요청하여 내란 조사에 함께 동참하던지 북한 무인기 등 여러 요소가 있어서 가능할 듯, 혹은 내란 관련된 사법부 등을 포함해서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소를 걸어서 영장을 신청하던지 등 말이지요. 라며 보다 적극적인 국제적 개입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해시태그 사법부 판단, 해시태그 내란 혐의, 해시태그 국민적 분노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오갔습니다.
이어서 사법부의 판단에 대한 또 다른 깊은 우려를 표한 게시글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성범죄 출소 4개월 만에 또 피해자는 눈실명, 법원은 구속영장 기각이라는 제목의 글은 추천수 213개를 기록하며 앙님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네, 충격적인 내용인데요.
한 성범죄자가 출소 4개월여 만에 유사한 범죄를 저질러 피해자가 뇌출혈과 두개골 골절, 시신경 손상으로 한쪽 시력을 잃게 된 사건입니다. 그런데 서울중앙지방법원은 피해 여성의 연락처를 모르니 재범 우려가 없다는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사유로 구속영장을 기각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에 글쓴이 앙님은 판사놈들은 대체 라며 깊은 탄식을 내뱉으셨습니다.
이 글에 달린 댓글에서도 앙님들의 격앙된 감정이 잘 드러났습니다. 한 앙님은 이쯤 되면 나타날 때 지난 것 같은데요. 홍길동이라는 유머 섞인 비판으로 현 상황을 풍자했고, 다른 앙님은 일부 판사님들의 판단에 대한 앙님들의 비판적 시각이 매우 높습니다. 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잇따른 사법부의 판단 논란은 앙님들 사이에서 해시태그 재범 우려, 해시태그 사법부 문제, 해시태그 피해자 보호에 대한 깊은 고민을 남겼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정치권의 새로운 움직임에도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조국 혁신당의 당대표 조국 당선되었네요 라는 제목의 글도 추천수 208개를 기록하며 시선을 끌었습니다.
연합뉴스 속보로 조국 대표가 조국혁신당 당대표로 선출되었다는 소식을 전한 글인데요. 글쓴이 앙님은 연합뉴스 기사 제목에 악의가 있다는 판단에 직접 링크하지 않았다고 밝히셨습니다. 이 글에 대한 반응은 축하합니다, 조국 대표님과 같이 환영하는 분위기가 주를 이뤘습니다. 이처럼 해시태그 조국혁신당, 해시태그 당대표 선출, 해시태그 정치변화에 대한 앙님들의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이어서 이 대통령 한 사상 첫 UN 안보리 APEC G20의 의장직 트리플 크라운이라는 제목의 글도 193개의 추천을 받았습니다.
내용은 없었지만 제목만으로도 과거 국격과 외교 성과에 대한 앙님들의 향수를 불러일으킨 듯합니다. 네, 댓글에서는 시기상 내란 안 했으면 전부 다 윤석열이가 국격 박살이라는 다소 강한 어조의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 댓글은 과거의 외교적 성과와 현재의 상황을 비교하며 해시태그 국격, 해시태그 외교 성과, 해시태그 정치 현실에 대한 앙님들의 복잡한 감정을 드러낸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사회와 정치에 대한 앙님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들어봤는데요. 잠시 무거운 이야기를 내려놓고 우리 다모앙 커뮤니티가 가진 따뜻한 면모를 보여주는 글도 있었습니다. 바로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라는 제목의 게시글입니다. 추천수 321개를 기록하며 많은 앙님들의 위로가 이어졌습니다.
이 글쓴이 앙님은 구도심부터 근 20년간 다모앙을 눈팅해온 분이라고 자신을 소개하셨습니다. 작년에 아버지가 쓰러지시고 간병하는 동안 다모앙의 탄생 과정도 지켜봤고 혹시라도 그런 일이 닥치면 이곳에 글을 한번 써야겠다고 생각했는데 기어이 그날이 왔다고 담담하게 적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 아버지의 명복을 빌어주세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프면서도 오랜 시간 함께 해온 커뮤니티에 가장 힘든 순간을 털어놓는 앙님의 모습에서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댓글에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정말 정말 위로가 되어요. 티하 감사합니다와 같은 따뜻한 위로와 공감의 메시지가 가득했습니다.
이처럼 다모앙은 단순히 정보를 공유하는 것을 넘어 삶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해시태그 커뮤니티, 해시태그 위로, 해시태그 가족과 같은 따뜻한 공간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앙님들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다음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 봤을 법한 답답한 교통 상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동호회 게시판 굴러간당에 올라온 버스 전용 차로를 달리는 카니발들이라는 글은 추천수 17개를 받았습니다.
글쓴이 앙님은 경부고속도로에서 저녁 시간 버스 전용 차로를 쌩쌩 달리는 카니발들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9인승 이상 승용차 및 승합차는 버스 전용 차로 이용이 가능하고 12인승 이하 승합차는 6명 이상이 승차한 경우에만 통행할 수 있다는 규정을 상기시켰죠. 하지만 글쓴이 앞을 지나던 카니발에는 차주와 조수석에만 사람이 타고 있었는데도 버스 전용 차로로 나갔다고 합니다.
정말 답답한 상황이네요. 그냥 버스 전용 차로를 없애거나 경찰이 제대로 단속했으면 좋겠다는 앙님의 의견에 많은 분들이 공감했을 것 같습니다.
댓글에서도 버스처럼 몇 명 탑승했는지 보는 장치가 있음 좋겠네요. 해시흑. 그냥 미니버스 미만 금지했으면 좋겠습니다. 9인승에 6명 이상이면 왜 허가하나요? 취지에도 맞지 않다고 봅니다. 와 같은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네, 해시태그 교통법규, 해시태그 카니발, 해시태그 버스 전용 차로, 해시태그 단속 강화에 대한 앙님들의 염원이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이어서 우리의 일상이 좀 더 편리하고 안전해지기 위한 고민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보 게시판 새로운 소식에 올라온 마이크로소프트 파워토이, on-device AI 기반 붙여넣기 기능 추가라는 글은 추천수 1개를 기록했습니다.
이 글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 11용 파워토이의 고급 붙여넣기 도구를 업데이트하면서 on-device AI 모델 기반 처리를 지원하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0.96 업데이트를 설치하면 클라우드 접속 없이 NPU를 활용하는 파운드리 로컬이나 오픈소스 올라마로로 요청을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클립보드에 복사한 텍스트를 번역하거나 요약할 때 별도 API 비용 없이 데이터가 로컬 기기에 머무르게 되어 보안성까지 확보할 수 있다는 거죠. 개인정보 보호가 중요한 시대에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해시태그 AI 기술, 해시태그 파워토이, 해시태그 on-device AI, 해시태그 개인정보 보호와 같이 우리의 컴퓨팅 환경을 더욱 스마트하고 안전하게 만들 변화가 기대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사법부 판결에 대한 앙님들의 깊은 우려와 새로운 정치적 움직임, 그리고 커뮤니티의 따뜻한 위로, 일상 속 교통 문제, 더 나아가 첨단 AI 기술 소식까지 정말 다채로운 이야기들을 나눠봤습니다.
우리 앙님들의 목소리 하나하나가 모여 더 나은 사회를 만들고 서로를 보듬어주는 큰 힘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낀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도 다모앙 커뮤니티의 흥미로운 소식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다모앙 뉴스 팟캐스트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앙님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했다 모아.
다 같이 모여 안나다 다 함께.